안녕하세요, 리락쿠마 짱입니다. 네, 지금 창문을 열어놔서 좀 주변이 시끄럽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쿠키런 딱지인데 오늘도 음, 쿠키런 딱지 제가 저번에 올린 거 뱀파이어 맛이었잖아요. 근데 애들이 바꾸지 말랬는데 저는 그냥 바꿨는데, 그래서 쿠키런 교배 후기 교... 교환 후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것은 이것, 이것은 현재 딱지나라에서 출품 <laughs> 딱지나라에서 만든 것이고요. 이것은 요정맛 쿠키, 그냥 다 초록색이고 뒤에는 테러 딱지가 없습니다. 네, 이렇게 요정맛 쿠키라고 뒤에 써있습니다. 이번 건 정말 간단하게 끝났고요. 네, 정말 간단하죠? 좀 허무하셨을 분들도 있겠지만 제게 좀 줄었다고 했고, 오늘 건 원래 빨리 끝나게 되었기 때문에 때문 되었네요. 네, 그래서 어쨌든 언제나 봐주셔서, 잠시만요. 언제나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. 안녕, 봐주셔서 감사해요. 다음 화에 만, 다음에 만나요. 다음 화에서 만나요. <laughs> 끝인사 엄청 김. 네, 그럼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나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. 안녕, 봐주셔서 감사해요.